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30대를 코앞에 두고 있으면서 요즘은 진짜 하루하루가 다르게 얼굴에 피부 탄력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얼굴의 탄력을 하루에 딱 10분 투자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쥴레 MTS 오토 더마 필톡스펜2 제품이에요. 일단 이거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포장 박스 안에 짠! 이렇게 사용 설명서랑 필톡스펜 본체가 들어있고 5핀 USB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허받은 80mm 나노칩 기술로 피부의 깊숙한 곳까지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흡수를 시켜주어서 피부 탄력 및 영양 공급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신개념 화장품 흡수 유도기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미국 식약청 FDA에 등록이 되어 있는 특허받은 99.99%의 고순도 실리콘 나노칩으로 이렇게 하나씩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얇고 미세하게 모공길을 열어주어서 피부가 얇은 눈 주위나 T존, 얼굴 전체에도 관리가 가능하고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이 20분 이내로 모공길이 빠르게 닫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수분 손실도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다고 해요. 이렇게 피부 자극은 거의 없으면서도 피부에 콜라겐 합성을 유도를 하고 피부 영양 공급을 도와줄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꾸준히 사용을 해주시면 꿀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도 이 쥴레 MTS 오토 더마 필톡스펜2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보도록 할게요. 우선 니들은 총 3가지의 사이즈가 있는데 민감성 피부 케어와 눈 주위, 입가에 사용하기 좋은 0.15mm, 볼이나 이마, 일반 피부 케어에 사용하기 좋은 0.2mm, 코 주위나 딥 케어에 사용하기 좋은 0.25mm의 사이즈가 있어요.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오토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피부를 가볍게 두들겨 주어서 피부 속을 부드럽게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 블루 모드, 거칠어진 피부 속까지 유효 성분을 깊숙이 전달을 해줄 수 있으면서 일반적인 피부에 사용하기 좋은 그린 모드, 두껍고 건강한 피부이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졌을 때 탄력이 떨어진 피부를 강하고 촘촘하게 관리를 해주는 레드 모드, 이렇게 총 3가지 모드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얼굴을 깨끗하게 세안해서 건조를 해주신 뒤에 스킨케어 제품을 원하는 부위에 듬뿍 발라주세요. 필톡스펜을 수직으로 세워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원하는 부위를 케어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 333 원칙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동일한 부위에 3초 이상 머물지 말고 동일한 부위를 3번 이상 케어를 하지 않으면서 일주일에 3회 이상 사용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렇게 사용을 해주신 뒤에 마지막으로 진정 및 수분 마스크팩을 부착을 해주시면 더더욱 강한 탄력 관리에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사용한 뒤에 자극이 있다는 느낌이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관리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한 뒤에는 USB 충전선으로 충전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손쉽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쥴레 MTS 오토 더마 필톡스펜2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얼굴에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쥴레 MTS 오토 더마 필톡스펜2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